구독해주세요.
불러오기가 꽤 오래 걸리네요. 조심조심. 언제 또 죽을지도 몰라. 위로 올라가는 게 있고 오른쪽으로 가는 게 있는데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자. 안에 뭐가 있나. 오, 여기 뭔가 좀 음, 회사 같은 느낌인데? 회사를 <laughs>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지만. 저 위에 뭔가가 있어요. 램프 같은 것도 있고. 혹시 모르니까. 와, 여기 뭐야. 이대로 갈 수 있어? 우와, 신기하다. 램프 붙여보자. 음, 길이 있네. 위쪽에 뭐가 있네. 보니까. 열 시? 아홉 시? 저 막 시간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음, 여기 가는 길이 있구만. 하지만 안 가진다. 안 가죠. 안 가죠, 안 가죠. 빛은 보이거든요? 저 안쪽에? 막혀있어. 뭔가 밀어지진 않아요. 밀어지진 않고. 이거 이렇게 미나? 안 밀어져. 요것만 밀어져. 어? 아니, 이런 거였으면 얘기를 해줘야지. 내가 어떻게 알아. 진짜 미치겠네. 나는 쓰잘데기 없이 저 위로 올라갔다가 어, 오른쪽으로 쭉 갔다가 뭐 이 장치 같은 게 있길래 그거 누르려고 했지. 아하. 그럼 의자를 여기다 두면 되겠네. 이런 식으로. 어, 이러면 간단하게 갈 수 있는 건데. 뭐, 이상하게 머리 쓰려고 했네. 어, 레버 있다. 이거 뭐지?
애들 두 명. 뭔가 나랑 똑같이 생겼네? 응? 저기 끝이야? 어, 문을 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응? 문을 열려면, 아, 문을 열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오! 장면이 바뀌는구나. 씨씨티비인가? 오, 뭐야? 씨씨티비 같은데. 머리카락을 만지는 것 같죠? 그리고 아까 저 인형 내가 부셨던 것 같은데? 저게 끝인가? 끝인가 봐. 뭐지? 다른 곳으로 가야 되나? 어? 왜 원래 이렇게 막혀있었나? 아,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었구나. 생각해보니까. 맞아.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었어. 길 없다고 투덜투덜 될 뻔했네. 음, 여기는? 여기 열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대로 점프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뭔가 넘어뜨리거나 그런 거 없나?
여기는 그거구만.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만. 점프하고 안으로, 아, 점프하고 안으로, 안으로, 점프하고 안으로, 씨, 점프하고 안으로 들어가라고. 그래. 좋아. 여기 뭐 하는 곳이지? 와우, 공놀이. 예. 후후. 후후. 어, 레버가 있어요. 일단은 이 이걸 뭐라 하지? 여행용 가방? 응, 여행용 가방을 들어서 저 레, 레버 있는 데 쪽으로 옮길 거예요. 옮깁시다. 옮깁시다. 그쵸? 옮겼죠? 그리고 점프를 해서 당기죠. 이 말도 안 되는 시스템. 진짜 말도 안 돼. 어, 누군가가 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누군가가 오려는 것 같은데? 어, 열쇠? 우와, 열쇠가 저렇게 크다니. 헉, 설마 저기, 저기까지 점프해야 되나? 어? 오호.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오호. 그 다음에 또 밑으로 내려가서? 오호. 이거 뭐야? 기타인가? 동동동동동 동동동동동 동동동동동동동동동. 이걸 어디다 갖고 왔나? 여기구나! 잠깐, 잠깐, 잠깐. <laughs> 진짜 짱나네. 조준하시고요. 자, 여기 저 위로 올려야 돼요. 갑니다. 됐어. 아따. 저걸 왜 들고? 가자, 가자. 오오오. 너 뭐야? 안녕? 친구야? 너 저기에 키가 닿니? 우와! 말도 안 돼. 저렇게 높이 던지지 못했다고요, 이 주인공은. 네? 이게 말이나 돼요? 저 원숭이, 저, 저 원숭이 한 명 썼다고.
아, 데리고 간다, 데리고 간다, 데리고 간다. 오케이, 이거 데리고 간다. 오야. 리리가 왜, 리리가 왜 우는 걸까? 리리가 왜, 리리가 왜, 왜 우는 걸까? 응, 여기구나. 여기 열렸구나. 너, 너도 갈래? 넌 나의 생명 은인이야. <laughs> 잠깐만요. 고양이 좀 달래주고 올게요. 리리야, 이리 와봐. 왜, 리리, 왜? 뭐 때문에? 어? 리리. 뭐야? 야, 우리 리리가 어째 그럴까? 오메, 우리 리리. 뭐야? 음. 언니가 안 와? 언니가 안 와, 리리? 응? 언니가 안 와서 서운해. 어, 리리. 언니가 막 안 와. 막 심심해. 응? 리리. 오야. 아니면 어디 아플까? 물지 마! 이! 왜 물어? 어? 내가 너 달래주고 있는데 왜 물어? 가만히 있어. 어디 가지 말고 여기 가만히 있어. 응? 리리야. 어? 리리야. 왜? 아우, 너도 이제 몸이 겁나 길어졌구나. 아우. 그러고 있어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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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다리 해야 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리리가 어째 그렇게 울었을까? 어? 이제 안 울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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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우네, 안 우네, 안 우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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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깔고 누웠네. 아이고, 키가 큰 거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그치, 됐어. 여기 있음 싫어. 그래, 그래, 그루밍하고. 어, 가지 말고 여기 있어. 알았지? 나 이거 게임하려니까. 지금 고양이가, 예, 아빠 다리, 아, 아, 도망간다. 얘, 얘 또 배고프네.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애도 배고프면은 죽는 건가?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다고! 헉, 저거 먹는 건가? 이게 뭐야? 덫이구만! 헉, 어머. 일어나, 주인공. 잠깐만요. 리리야. 왜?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응? 리리. 리리. 컴퓨터 한 지 얼마 됐지? 왜, 왜, 왜 저렇게 울지? 가자. 여기 세이브 포인트구나. 여기는 애 구출해줘야 되나?
밀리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저 레버를 딱 당기면 이 문이 열린단 말이죠? 기다려봐. 너 좀 이리 와봐. 근데 그냥 여기 안에 있는 애를 좀 넘어뜨려가지고 애랑 같이 돌아다니면 안 되나? 왜 애는 구출 안 시켜줘? 어? 주인공 너 혼자 도망가겠다 이거야? 그럼 뭐 너의 자유지만. 올라가자. 이거 아, 잠깐만. 하! 오! 오, 야, 오, 우, 유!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 우후! 요! 오! 우와! 차! 아! 오, 왔다, 왔다, 왔다. 아, 야, 이거 머리를 써야 돼, 역시. 잠깐만, 자, 가, 가, 저, 잠겼어? 아, 저기요? <laughs> 저기요! 사람이 갇혔어요! 사람이 갇혔다고요! 여기 올라타는 건가? 올라타는 건가? 아, 뭐야, 올라타게 생겨놓고 못 올라, 못 올라가나? 아니, 저기요! <laughs> 저기요, 사람이 갇혔어요! 어떻게 가지? 어, 문 여는 거 있나? 어, 없는데? 잠깐만. 어, 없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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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옆에 뭐 길 있어. 그 여 문 열리게 하는 방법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뭐, 저 위에 무슨 눈 모양 있고요? 아! 잠깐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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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고 위로 올라가는 거네. 아하. 쭉쭉쭉 올라. 아, 옆으로 가자. 옆으로 이렇게 가서. 오, 야, 무슨 저, 저쪽으로 가냐? 불 이렇게 되나? 오케이, 이게 세이브네요. 오, 야, 조심해, 조심해. 이거 막 넘어질라 해. 넘어질라 한다. 이거 뭐라 하지? 부러질라 한다고? 그렇게 말해야 되는데. 오케이, 아무튼 여, 이렇게 왔어요. 어, 어머, 어머, 뭐야? 헉, 어머, 어머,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어! 어머, 저 여기 있었어요. 저 원래 여기 있는 사람이에요. 어머, 어머, 어머. 저 원래 여기 안에 들어있던 사람입니다. 니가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디 가는 거야? 저기로 들어가는 거야? 아, 저때 저기로 밑으로 이렇게 싹 가야 되는 건가? 아니야, 시간이 부족해. 시간이 부족하고. 헉, 근데 머리 가죽이 어떻게 된 거야, 저기? 붕대인가 저거? 아닌데? 귀, 귀를 막 덮어 씌웠는데. 어? 눈이 안 보이나? 아, 눈이 안 보이는 거구나. 눈이 안 보이나 보다. 붕대? 머리 가죽이 아니라 붕대? 계속 막 뒤적뒤적거려. 냄새로 애가 뭐 어디 있었는지 막 계속 감지를 했었으니까. 달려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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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가래 가래! 하! 하! 아! 아! 아니, 저거로 손을 내려 찍으란 말이야! 아, 딱 봐도 인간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어디야? 아, 여기 거기구나. 그냥 문을 열 수 있었네요. 천천히 움직여보는 거 어떨까? 어! 어! 잠깐만요! 어, 오케이, 오케이. 달려, 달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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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아, 아니야, 이거 들보라고! 들보! 이거 들보! 아니야, 들보라고! 아, 들보, 제발! 아니야, 들보라고! 제발 들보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아! 아! 아유, 진짜 완벽했는데, 진짜로. 아, 진짜 백오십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가 퀵뷰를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고맙습니다. 제가 이거 지금 전체 화면이어가지고 마우스를 사용을 못해요. 소리에 민감한. 아, 오케이, 알겠어요. 소리에 민감하다. Hey, hey! Watch out! Hey, why? Hey! Hello, hey! Oh, yeah, oh, yeah! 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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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무서워. 오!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어, 어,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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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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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우와, 와, 개쩔어, 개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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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말도 안 되잖아요. 어떻게 저길 잡을 수 있는 거죠? 우와. <laughs> 아, 저기 올라가는데 안 올라가요, 캐릭터가. 아, 내가 이거 안 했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 뭐 뭔지 알았어. 잡기를 안 했네. 이게 딱 이렇게 해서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점프만 했어, 점프만. 그러니까 당연히 못, 못 올라가지. 자꾸 헷갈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헤헤! 좋아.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불, 불. 아, 됐어, 됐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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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헉? 점프? 오케이, 됐어. 여기다가 됐어. 여기가 어떻게 보면 쉬운, 쉬운 구간이었는데 내가 제대로 그거 했어. 잠깐만. 아, 됐어. 드디어 성공. 신발이 되게 많이 있네요. 빨간색 신발, 뭐 갈색 신발. 헉, 뭐야, 신발 천, 천지야. 우와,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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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막 숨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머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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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 <laughs> 어디 가란 거야?